네, 지금 저는 제주도로 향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일하다 말고 갑작스럽게 진짜 제주도로 떠나게 돼서 상당히 황당하고 한편으로는 조금 재밌기도 한데요. 아, 진짜 저도 어이가 없네요, 한편으로. 아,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크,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진짜 짧고 굵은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참말로 올 때마다 설레버리는 Hello 제주, 제주에 제가 도착했습니다. 야, 오늘 일하다가 갑자기 여 제주도에 여행을 떠나게 돼서 사실 이 복장이 지금 정장입니다. 야, 정장 차림으로 제가 이 제주도에 오는 거는 처음인데, 아, 제주도 이왕 온 거 미친 듯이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아, 지금 렌트카를 빌린 순간입니다. 크, 차 좋네. 어? 뭐야 이거? 야, 현대차네. 아, 기아구나. 기가 막히네. 어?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 그래. 와, 이거 뭐 고기국수야 뭐야 이거? 어? 와, 미쳤다. 야, 이거 뭐야? 어? <laughs> 어, 야, 정말 이거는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는 진리 같은 아, 그런 풍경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무슨 기가 막힌 커피숍이 숨겨져 있네. 어, 와우. 어, 자, 짠, cheers. 짠. 와, 야, 음, 할맛 나네. 야. 어. 이번 제주도 여행은 정말 제 인생 사는 삶 가운데 가장 급작스럽고 즉흥적인 여행이었지만은, 아, 그래도 이 순간 이 파도를 봤을 때 오길 잘했다. 어, 또 다시 여유롭게 한번 여행 와야죠. 제주도 바다야, 나를 도와주렴. 진짜 사십 세 백억 가자. 그리고 내 꿈과 목표 단계별로 지금 세워놓은 것들 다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줘. 서울 가서 정신 차리고 일도 정말 열심히 해서 정말 내가 목표한 것들, 내가 목표한 공부들 다 하고 정말 실질적으로 정말 이제는 일해야 돼. 절대 자만하지 않게끔 제발 도와줬으면 좋겠어. 정말 나 달려가고 싶어. 미친 듯이 달려갈 수 있도록 너가 나를 도와줘. 나도 나를 도울게.